안녕하세요, 세영입니다. 드디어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크리스마스 단어만 들어도 굉장히 설레고 두근두근 하는데 특히 캐럴을 들으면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크리스마스 이브, 크리스마스 준비는 잘 하고 계신가요? 요즘에 많은 호텔이나 레스토랑들이 크리스마스 예약 전쟁이라고 하더라고요. 연락도 잘 안 되고 전화 연결도 잘 안 되고 예약하기도 많이 힘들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번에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에서는 여러분이 쉽게 아주 간편하게 예약을 할 수 있도록 온라인 예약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같이 예약을 해볼 건데 엄청 쉬워요. 예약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에 넣어드릴게요. 그리고 추가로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 가셔도 예약 링크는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요 마이 테이블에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날짜와 시간을 먼저 선택해 주시고, 저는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예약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시간은 세 시에 하고 두 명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검색을 누르시면 가능한 시간대가 이렇게 나와요. 저는 세 시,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식사하는 걸로 예약을 해보도록 할게요. 음, 예약금 안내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 예약하기를 누르면 이제 메뉴를 선택해야 되는데, 메뉴 상세 내역 같은 경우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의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를 검색하시면 훨씬 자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내용을 다 확인 후에 다음을 누르면, 그리고 결제 전에 유의사항을 꼼꼼히 체크를 하신 후에 카드 번호, 아 카드. 자, 이렇게 예약이 완료가 됐고 확인 문자까지 잘 받아보았습니다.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날 식사할 때까지 가만히 기다리면 돼요. 엄청 간단하죠? 굉장히 간편하고 간단하고 직관적이고, 이렇게 이번 크리스마스는 간편하고 쉽고 빠른 예약을 통해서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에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온라인 크리스마스 예약도 열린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근데 워낙 인기가 많다 보니 금방금방 선착순 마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서둘러서 빨리 예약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앞으로도 더 많은 정보와 더 많은 이벤트를 갖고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아, 그리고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 울프강티비도 구독 꼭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자주 찾아와 주세요. 안녕.